안녕하세요. 권샘의 야생화 15번째 이야기입니다. 천주산누리길 탐방할 때 만난 야생화를 모아봤습니다. 우거진 숲 사이를 가로지르는 누리길 가장자리에서 숨은 보물찾기 하는 기분으로 둘러보았답니다. 운양가의 여러 해살이 풀인 백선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개체가 많으니까 아직 화사한 자태를 뽐내는 것도 있네요. 하얀 꽃잎에 갈색 선을 그어놓아 이름도 백선입니다. 특히 뿌리는 봉삼 또는 봉황삼으로 불리는 약초인데요. 백선의 꽃말은 뭘 지키는지는 모르지만 방어입니다. 꿀이 많아서 밀원 식물 중의 하나인 꿀풀이라고 하고 여름엔 말라 죽는다고 하고초라고도 합니다. 어릴 적에 이 꽃을 따서 빨아먹던 일이 생각나네요. 꿀풀의 꽃말은 동정입니다. 바위 틈에서 자란다고 돌나물이라고 합니다. 다육식물처럼 줄기를 잘라 놓아도 잘 자라는데 맛이 시원하여 식욕을 돋구기 때문에 봄나물로 애용하지요. 돌나물 꽃말은 근면입니다. 들국화인 듯 하지만 아닌 국화과의 개망초입니다. 아메리카 원산의 귀화식물로 일제강점기 때 갑자기 번져 나라를 망하게 한 풀이라고 개망초라고 한답니다. 계란 후라이를 닮아 계란꽃이라는 애칭도 있습니다. 꽃말이 화해라는데 사이가 안 좋은 사람에게 선물해도 될까요? 우리나라 들녘에서 아주 흔히 보이는 지진개입니다. 엉겅퀴를 닮았지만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고유종으로 어린 잎은 봄나물로 먹는다고 하네요. 아주 흔한 꽃이지만 꽃말은 고독한 사랑입니다. 한 가지에 흰 꽃과 노란 꽃이 같이 피어 있네요. 꽃이 처음에는 흰색으로 피다가 노란색으로 변하여 금은화입니다. 또 겨울을 이겨낸다고 인동초라고도 합니다. 꽃말이 사랑의 인연, 헌신적인 사랑이라서 사랑을 전할 때 많이들 사용한다고 하네요.
털 별꽃 아제비가 피어 있습니다. 별꽃을 닮고 줄기에 털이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지요. 열대 아메리카 원산의 귀화식물이며 주변 빈터에서 자라는데 털 복숭이 줄기에다 작은 꽃이 인상적입니다. 털 별꽃 아제비 꽃말은 생김새처럼 순박, 건강한 휴일입니다. 외래종인 나팔꽃과 혼돈하기 쉬운 토종의 메꽃입니다. 매란 산을 의미하여 산에 흔히 피는 꽃이라는 뜻이지요. 나팔꽃보다 작고 열매를 잘 맺지 않아 고자화라고도 한다는데 메꽃의 꽃말은 속박, 충성, 수줍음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개체수가 적어 제대로 담지 못했지만 가녀린 꽃대가 노루의 발을 닮아 노루발풀입니다. 가냘픈 몸매의 노루발풀 꽃말도 소녀의 기도이네요. 너무 작아서 지나치기 쉬운 좀가지풀입니다. 작은 가지라는 뜻이지만 가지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꽃말도 고독한 사랑, 소녀의 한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야생화에 대해 좀 더 많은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